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승우입니다. 우리가 보통 살다 보면은 사기를 많이 당해요. 그리고 나라를 바꾸는 이런 존재들이 똑똑한 사람이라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거를 나쁜 거를 만들고 그거를 따르는 사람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국민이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나라를 윤택하게 만드는 상위권 계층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서 그거를 받아먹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그걸 따르는 계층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는 유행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사람들은 이 계층이에요. 서민들. 이 중에서 이제 지능지수의 영향도 미치긴 하는데, 지능지수가 떨어지는 사람들이 이 밑에 계층에 굉장히 많은데, 이 계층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늘어나면은 나라가 망하게 돼 있는 거야. 이걸 아셔야 돼. 생각을 해봐. 여기 있는 계층이 이 밑에 있는 계층을 끌어올릴 수가 있을까? 끌어올리는 거는 힘들어요. 자, 생각을 해봐. 계단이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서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위에도 사람이 있고 밑에서도 사람이 있어. 그러면은 생각을 해봐. 밑에서 여기 있는 사람들을 끌어올리는 게 편할까? 아니면은 밑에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을 끌어내리는 게 편할까? 이 사람 입장에서는 올라가려면 힘이 들지만 떨어지는 거는 쉽단 말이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지면은 주저앉거나 밑에 있는 사람에 의해 가지고 떨어지게 되는 거야. 대체적으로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욕심이야.
사람은 욕심을 갖잖아? 그러면은 욕심을 갖는 그 부분에 한해서, 그 분야에 한해서 판단력이 흐려지게 돼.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공부를 시키겠다는 욕심이 생겼고 좋은 대학을 보내겠다는 욕심이 생겼기 때문에 거기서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지금 얘기하는 책육아니 또 학교 가기 전에 영어를 시켜야 되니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들, 그리고 지금 아이들한테 많은 양의 드릴 연산을 시키고, 그러니까 학교 가기 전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학교를 들어가서도 2학년부터 6학년까지 급속 선행, 그러니까 애들이 2학년이 됐는데 무슨 황소 수학을 가겠다고 뭐 거기서 미친 듯이 한다든지, 아니면은 2학년부터 4학년 사이에 무슨 수학을 끝내놓고 뭐 또 영어를 끝내놓고 뭐 그걸 수능 준비를 한다. 이런 1970년대 80년대 마인드, 그때도 이거를 학군지, 그러니까 대치동 외에는 하지도 않았던 거야. 그거를 전국적으로 하는 이상한 기이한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이게 욕심 때문이야. 욕심이 생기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여기서 지갑이 열리게 돼. 이 계층이 여기에 엄청나게 많아. 그러면은 여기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 있는 사람 끌어올리기도 힘들어. 여기 있는 사람 올려봐야 이게 돈이 안 돼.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 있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현혹을 시키는 거지. 그리고 요 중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의 일부를 다 끌어내리는 거야. 그러니까는 세계가 또는 우리나라가 썩게 되는 거지. 이 많은 사람들이 이상한 짓거리를 하다 보면은 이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지금 이거는 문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요즘은 이래. 이게 문화야. 아이가 36개월까지 말을 못하는데 이게 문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아이가 태어나서 한국말도 못하는데 영어를 한대. 이것도 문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네들이 하는 이런 뻘짓거리를 합리화를 시키면서 이거를 요즘은 이래라는 문화 형성을 하는 거지. 이런 계층들이 점점 많아지고 밑에 있는 계층이 많아질 때마다 문제가 되는 거지. 자, 여기서 하나 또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즘 사람들은 사기를 당해도 사기를 당했는지 몰라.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대체적으로 욕심과 또는 열등감이야. 본인이 안 된 거를 아이를 이용해서 욕심을 부려서 하려는 그런 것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아이 하나 키우는데 돈이 얼마나 드냐고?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아이를 키울 때 쓸데없는 짓거리만 안 하면은 돈이 그렇게 많이 들질 않아. 기본적으로 드는 돈 한 달에 100만 원이면은 충분하단 말이야. 그런데 뭘 하냐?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책을 사고 교구를 사고 쓸데없는 짓거리들을 하니까 여기서 드는 돈이 엄청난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들여서 아이가 괜찮아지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해서 돈을 들이면 들인 만큼 아이는 정신질환이 걸려.
그러면 정신질환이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돈이 병원비가 또 들어. 또 센터비가 또 들어. 돈에 돈을 돈을 물고 가는 거야. 추가적으로 했던 이 알파가 나중에 이게 400이 되고 500이 되고 600이 되는 거야. 이런 뻘짓거리 때문에. 근데 이렇게 해서 속아가도 왜 모르냐? 모든 서민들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야. 이 사기꾼이 생기는 경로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책뿐만 아니라 세상 살아가는데 모든 부분에 맞는 거예요. 자, 이거를 더닝 크루거 곡선이라고 그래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곡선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보통 사기꾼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는 게 이게 교수들이야. 그러면은 여기 부분은 뭐냐? 요게 연구가야. 그러니까는 전문가, 요 부분부터 이제 보통 전문가라고 그러고, 이 하얀 곡선을 겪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 전문가가 될 수가 없어. 이때 뭐가 오냐? 보통 슬럼프가 와요. 자, 근데 이 사기꾼들은 이 슬럼프가 절대 오지 않지. 왜? 여기서 이때 돈이 진짜 많이 벌릴 때거든. 사기를 치니까. 이때가 언제냐면은 머릿속이 이론, 그러니까 실전 경험이 없는 이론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뭐 논문을 봤던 무슨 책을 봤던 실전 경험은 1도 없어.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게 남 얘기만 해. 너가 책임질 거냐? 그러면은 내가 왜 책임을 지냐고 얘기를 하지. 대체적으로 요 사람들이 사기꾼이야. 왜냐? 여기서 더 노력을 하다 보면은 케이스가 많이 나뉘게 돼. 근데 이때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 어떤 것을 하면은 무조건 성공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 무조건 이거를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남녀 구분 없고, 또 육아에 관련돼서도 아이들 개월수, 또 성별 이런 것도 얘기 안 하고 무조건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개월수 구분도 못 해. 얘네들은 무조건 학교 가기 전후 요 정도로 나눠버리는 거지. 다 무조건. 또 이때 많이 하는 소리가 아이들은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고쳐집니다. 무조건 뭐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많이 하지. 이게 이제 여기 있는 거지. 여기 있는 사람들이 보통 구독자가 20만 명, 그러니까 10에서 20만 명 정도가 있어. 돈이 굉장히 벌릴 때요. 그러니까 더 이상 연구를 안 해. 안 되는 케이스 이런 거 연구를 안 하고 어차피 이론으로만 떠드는 거야. 실전을 안 해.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돈이 벌릴까 그 궁리만 한단 말이야. 이게 어머니들이 많이 보는 이론 중심의 유튜버 또는 그걸로 이용한 인스타, 또 그걸 이용한 업체들이야. 얘네들 절대 단점에 대해서 얘기 안 해. 그리고 더 들어가게 되면은 남녀에 따라 틀리네. 어떡하니까 무슨 부작용이 생기네. 어떤 케이스에 무슨 부작용이 생기네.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야. 왜 똑같은 걸 시켜도 왜 개월수마다 다를까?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한 게 안 맞네. 얘는 왜 그럴까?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why, 왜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경험이 없으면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직접 경험하고 직접 그거에 대해서 체험을 해야 돼. 생기는 건데, 체험이 없이 이론만 가지고 남이 쓰던 이론, 뭐 논문 이런 것만 가지고 하게 되면은 문제가 된다는 거야. 근데 이게 돈이 잘 벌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계층 설명을 할 때 이 꼭대기층이나 아니면은 일반 사람들 중에서 이제 하나씩 태어나기 시작해서 여기서 네트워크 형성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상한 헛소리로 이상한 문화를 만들고 위에 있는 계층도 끌어내리게 되는 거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통합적으로 나라가 미치게 되고, 나라가 미치게 되면은 이 상위 계층, 그러니까 이 교수급에 있는 사람들도 이 사람들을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더 미치게 되려면 방법이 하나 있어. 여기서 연합을 해가지고 이 교수들을 믿지 말아라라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야. 내가 말한 이론이 무조건 옳다. 세계에서 유명한 사람들 위주로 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만 얘기하는 이 사람들 얘기 믿지 말아라. 의사 믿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게 많이도 필요 없어. 우리나라 육아면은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아이를 가지고 있는 유아애들인데, 유아애들 중에 약 20만 명, 20만 명 정도만 이거를 믿게 되잖아? 그러면은 이 교수들을 믿지 않게 되는 거지. 언제 찾아요? 애가 이상해지면 찾아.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교수들한테 가게 되면은 이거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멘붕이 오게 되는 거야. 왜? 지금까지 얘네들을 믿고 이렇게 했거든. 근데 이거를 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니까는 이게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게 다 와르르 무너지게 되는 거지. 그리고 알게 되더라도 이거를 없앴더니, 이걸 안 했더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야. 교수는 하지 말아라고만 얘기를 했는데, 그럼 하지 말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거에 대한 대처 방안이 없다는 거야. 처음부터 제대로 잘 키웠으면 상관없는데, 문제는 엄마들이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믿었고, 이게 네트워크 구조로 전부, 그러니까 전체 국민 가스라이팅을 하게 되는 이 그룹들. 세상을 망치게 하는 거는 몇 명이면 될까? 아니, 필요 없어. 일단은 육아는 10명이면 돼. 20만 팔로우, 10에서 20만 팔로우들 <clears throat> 10명이면 나라가 망해요. 얼마 안 있어도 돼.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시대 때 팔아먹은 사람이 5명이야. 근데 이거는 성인이잖아. 성인들이 나라를 다시 되찾으려고 했는데, 이 육아에 관련돼서 이 사람들은 쓰레기야. 아이들이 태어나자마자 아이들을 나락으로 보내는 거야. 태어난 아이들. 이 인간들은 죽어서도 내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은 그냥 무간지옥에 가야 돼. 진짜 인간 쓰레기들이야. 아이들한테. 그것도 확실하지도 않는 정보를. 그런 거야. 이 사람들이 누군지는 어머니들이 알고 있을 거야. 이 인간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거야. 몇 명 안 돼. 이게 주동자들이고 여기서 계속 파생돼서 이상한 놈들이 계속 나오는 거야. 왜? 돈이 되니까. 이만한 그룹에 이 인간들이 이만큼을 곪게 하잖아. 인간은요, 전체 중에 5%가 미친 사람이 있잖아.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 전 미친 새끼야. 넘어가. 10%가 있어. 10명 중에 1명이 미쳐 있어. 그러면은 이게 살짝 영향을 끼쳐. 분위기. 생각을 해봐. 10명 있는데 한 명이 계속 소리를 지르고 지랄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저 새끼 미친놈인지 알겠는데도 신경 쓰이는 거지. 저놈 미친놈이야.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20%가 되었어. 그러면은 10명 중에 2명이 미친놈들 2명 있어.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경계를 하기 시작해. 욕은 못하는데 경계를 해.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20%가 넘는 그 순간에 뭐가 되냐? 이거를 부러워하는 그룹이 생겨. 그러면은 이 행위를 쫓아하려고 하는 애들이 생겨. 30%가 넘으면은 이게 논란이 생겨.
이게 나뉘게 돼. 이게 지금 MZ세대들 보면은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논란이 생기잖아. 당연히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건데 그거를 찬반으로 나뉘게 돼. 이런 거야. 그래서 전국의 30%가 미치면은 얘네들이 이기게 돼. 이거야. 이 책육아라는 거 자체가 이게 처음에 시작은 한 4, 5명이 시작을 했는데 이게 늘고 늘고 해서 지금 한 10명 정도가 됐어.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 가지고 미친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약 30% 정도가 되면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돼? 곱하기 2만 꼬시면은 어떻게 돼? 전국의 60%, 그러니까 과반수 이상이 먹게 되는 거지. 이때 되니까는 어떻게? 정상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숨어 지내야 돼. 이런 상황이 펼쳐져. 그리고 이 정신병에 걸린 이 그룹들이 왜 무서우냐면은 시끄러워. 그러니까는 엄청난 소리를 내고 안 하면은 이 정상적인 사람들을 욕을 해. 근데 우리나라가 이 미친 그룹의 세력들이 점점 늘고 있다는 거야. 이거는 어머니들 뿐만 아니라 20대들도 늘고 있다는 거야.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얘네 20대가 40대가 되면 나라가 망한다는 거야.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인데, 이게 여기서 미친 게 성인이 돼가지고 미치는 거랑 유아기 때부터 잘못된 육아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미쳐가는 거랑 완전 다른 거야. 유아기 때부터 해서 미치면은 얘네들은 20년 후, 앞으로 20년 후 그렇게 되면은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거지. 어쨌든 앞으로도 살아가는데 놔야 되는 게 욕심이야. 내가 돈에 대한 욕심을 생겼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는 거야. 투자 사기, 전세 사기, 노력이 없는 욕심. 자, 어떤 사람이 노력을 해서 1억을 벌었어. 근데 누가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여기서 뭘 어떤 걸 하면은, 어디다 투자를 하면은, 뭘 어떻게 하면은, 야, 2억이 된대. 그럼 여기에 혹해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야? 당하는 거야. 왜? 욕심을 가졌잖아. 1억을 벌기 위해 10년을 노력했는데, 한 사람이 무슨 어디다 투자를 해라라는 그 말 한마디에 10년치의 노력을 받아오려고 하다 보니까 사기를 당하는 거야. 그런 건 없거든. 아이를 본인도 가지 못하는 서울대 스카이대를 애들을 보내기 위해서 그런 욕심을 부려가지고 아이를 책육아를 하니 뭐 이걸 하니 공부를 시키니까 애들이 정신병에 걸리는 거야. 그런 거지. 투자, 전세 사기, 보이스피싱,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지. 아이를 공부시키겠다는 욕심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미친 듯이 수천만 원어치 주고 사가지고 남편하고 싸워가면서 해가지고 애들이 정신병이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뭐든지 노력이 없이 욕심을 부리려면 무조건 문제가 생겨. 부모가 노력을 해서 아이를 뭘 하나 더 가르칠 생각을 안 하고 이거를 학원으로 처음부터 빼버린단 말이야. 이런 노력이 없는 거. 같이 할 생각 자체가 없는 거지. 이러니까 애들이 발전을 안 하는 거지. 자, 어쨌든 요것을 끝마치도록 하고, 사기를 당하는 거는 대체적으로 욕심 때문이야. 노력이 없는 욕심. 지금까지 생활해가지고 벌어왔던 거를 한순간에 받아 먹으려고 하니까. 제일 많이 상하는 게 전세 사기니 뭐 집 사기들 많잖아. 야, 누가 봐도 겉에서 딱 봤더니 10억짜리 집이야. 근데 봤더니 어우, 이거 5억에 나왔대. 야, 이걸 믿냐? 그러니까 너도 나도 씨, 이거 다 해가지고 한 방에 분양 사기 먹는 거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제값을 주고 사야지. 자, 하여튼 요걸로 끝마치도록 하고, 내가 얘기하는 거는 사기를 치는 이 그룹들이 대체적으로 보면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야. 경험이 없고 이론으로만 빠삭한 사람들, 그리고 남 얘기하는 사람들. 본인의 얘기 아니야. 다 남 얘기야. 왜? 빠져나가야 되거든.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사람들이 책임감이 없어. 맨날 남 얘기만 하니까. 잘못돼? 이 사람이 잘못했어. 이 이론을 얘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못했어. 이런 식으로 다 빠져나가는 거야. 남 핑계를 대. 이런 사람들. 자기의 의견은 1도 얘기를 안 해. 왜? 문제 생길까 봐. 이런 사람들. 어디서 좋아했더라. 어디서 뭐 했더라. 어디서 그랬더라. 이런 얘기. 그러니까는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 이런 가짜 정보들이 생겼는데 이거를 옮기는 사람들이 이 가짜 정보가 진실인 마냥 옮기는 거야. 이렇게 되니까는 여기서 또 가짜 정보가 퍼지고 여기서 가짜 정보가 퍼지고 여기서 또 재생산이 되고 이런 거야. 지금 육아가 이래. 어떤 게 진실인지 모르는 거지. 근데 첫 번째 이 가짜 정보를 생산하는 사람, 이게 아까 더닝크루거 곡선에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에 한 열대 명, 이 사람들이 가짜 정보를 만드는 사람들이야. 그리고 아무리 교수가 얘기를 하더라도 이 사람은 믿지 말아라.
한국에 있는 교수들은 믿지 말아라 라고 여기서 퍼뜨리는 거죠. 교수들 얘기 정확한 거 아니다. 우리가 맞다. 이런 사기꾼들. 뭐든지 다 그래. 모든 정보들이 여기 있는 그룹의 사람들이 돈을 제일 많이 벌어. 왜? 사람들이 그렇게 똑똑하지가 않거든. 야, 의사하면 다 똑똑할 줄 알아? 소아 전문의에서 소아 전문의가 된다고 소아 전문의가 다 똑똑할까? 그렇지가 않아. 왜? 아직 경험이 적은 사람들도 있거든. 나도 이제 가끔 소아 전문의들 거 이렇게 보는데, 이게 MZ 세대들, MZ 소아 전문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애 키우면서 하는 소아 전문의들. 몰라. 아, 저렇게 하면 애 망가지는데 소아 전문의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저런 얘기를 한다고? 경험이 없기 때문이야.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는 거기에 오래된 사람들 있잖아. 뭐 하정훈이든 신의진이든 뭐 청근하든 이런 사람들이, 뭐 그런 사람들, 김북령 교수나 이런 사람들은 오래 했으니까 알지. 근데 인제 새내기, 신출내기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는 이 선택도 중요한 거야. 선택. 누구를 선택하느냐, 누구를 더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정보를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 근데 이게 30대까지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 30대들이 대체적으로 이런 강의를 하거나 뭐 하는 사람들이 같은 나이 또래 사람들을 원해. 근데 웃긴 게 30대들이 육아 경험이 있을까? 이제 임신해가지고 애 키우면서 뭘 하는데 무슨 전문가인 양 얘기를 하잖아. 아니면 말고야, 이 사람들은. 근데 뭘 보고 이거를 믿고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응? 소아 전문의를 선택하려도 이게 좀 오래된 사람들, 옛날부터 봐왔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을 선택을 해야 돼. 그렇게 해야지 사기를 안 당하는 거야. 쓸데없는 그런 인스타나, 그 다음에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 애를 하나 키워가지고 얘가 고3이 됐어. 그러면 얘는 똑똑할까? 이 엄마는? 야, 애 하나 키워봤잖아. 야, 하나 키웠는데 얘네들이 뭐 한 300만 명, 아이들을 대표를 해? 한 명이? 이런 것도 믿더라. 애 하나 키워가지고 이제 막 유튜브 하는 사람, 이 사람 말 믿어. 아유, 답답해, 진짜. 어쨌든, 한번 뭘 누굴 걸 선택해서 보든지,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 제일 좋은 거는 유아기 때는 애들하고 재밌게 노는 게 중요한 거고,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학교에 가서 하는데, 학교가, 초등학교가 공부하는 데가 아니야. 뭔가를 배우는 데지. 뭔가를 배우는 게 국수연가사만 배워, 학교에서? 그거 외에 여러 가지도 하잖아. 친구들과의 관계. 그런데 이미 유아기 때 아이들을 정신병을 만들어 놔가지고 애들이 지금 초등학교 입학하면 싸가지들이 없잖아. 그걸 사회 탓을 돌리기도 뭐해. 왜? 분명히 그랬잖아. 어린이집 유치원 가면 사회성 생긴다며. 그러면 다 어린이집 유치원 출신이면은 학교 가가지고 사회성이 다 좋아야 되잖아. 근데 사회성이 개판이야. 그러면 그 논리가 맞지 않는다는 건데 왜 그걸 안 믿어? 내가 막 얘기하잖아. 어린이집 유치원 다니면 사회성이 안 생긴다고. 그게 사회성이 생기면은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애들 그거 지금 다 어린이집 유치원 출신이거든. 사회성이 겁나 좋아야지. 근데 다 개차반이잖아. 오히려 어린이집 유치원을 오래 다녔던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아. 정신연령이 떨어져. 이기주의야, 개인주의야. 소패 애들도 있어. 어린이집. 특히 학습심 유치원. 그게 사회성 키우는 거야? 이게 반사회적 인격장애 애들인데. 그러니까는 어린이집 유치원을 오래 다니면 애들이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생겨. 이거 알고 계셔야 돼. 다 사기 정보야. 그 사람들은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애들이 망가지더라도 자기 애들이 망가지는 게 아니거든. 다 사기꾼들이야. 네, 알고 계셔야 돼. 자, 하여튼 이것을 끝마치도록 하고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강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